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아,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죠? 감기 조심하시고. 아, 저는 요즘에 시골집에서 동생하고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고양이가, 어? 하얀 고양이가 여기도 보이죠? 연못에는 물고기가 엄청나죠? 물고기 종류가 몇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한번 댓글로 물고기 종류 어, 한번 달아주세요. 전부 맞히시면 제가 아, 선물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있고, 네, 다육 보이죠? 우리 집 고양이들 <laughs> 쥐 잘 잡습니다. 아주 쥐, 두더지 아주 잘 잡아요. 아, 어, 이건 뭔 것이죠? 이것도 이쁘네. 이건 물받이. 이렇게 제가 만든 겁니다. 그냥 이렇게 빗물 해가지고 일로 떨어져서 이렇게 일로 해서 나가는 겁니다. 어, 밤이 있다. 야, 올해 진짜 밤 엄청 많이 어, 떨어졌습니다. 이 밤나무에서 왕밤이거든요. 여기 왕밤인데 이거보다 훨씬 큰 게 많아요. 거의 거의 진짜 이런 통으로 한 다섯 통 엄청 나왔습니다. 최고로 많이 나왔어요. 어우, 여기 또 있네. 아. 야. 어? 야, 이거 무시동 히터를 켜놓고 나왔네요. 무시동 히터가 켜져 있어요. 무시동 히터 소리가 들리죠? 아, 아이고, 무시동 히터를 꺼야 되는데 안 껐구나. 어, 껐습니다. 지금 온도가 여기 어, 온도가 뭐 어떤가 볼까요? 이십사 도. 이야, 따뜻하죠? 이 안에 포근합니다. 지금 밖에 온도는 한 사 도, 오 도?
아, 저는 이제 히터, 무시동 히터 디 투를 켜고, 어, 처음에는 이제 디 파이브, 디 투를 같이 켭니다. 저녁에 잘 때는 같이 켜가지고서 한 삼십 분 돌리고요. 돌리고 디 파이브는 끄고요. 그건 방바닥은 따뜻하니까요. 저 온수 매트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디 투만 틀고 잡니다. 디 투를 약하게, 약하게 중간 정도로 해놓고 한 이십 도, 이십오 도 그 정도로 설정해 놓는 거예요. 중간 정도로 이렇게 해놓으면, 해놓고 여기 화장실에 히터가 있기 때문에 아, 요 화장실 문을 요만큼 열어 놓습니다. 이렇게 신발로 이렇게 해서 이만큼 열어 놓으면, 이게 닫아 놓으면 화장실이 아주 뜨거워져요. 그러니까 안 되고, 요거 열어 놓으면 어, 이 따뜻한 공기가 이쪽 캐빈으로 나와서 캐빈도 따뜻하고, 그 다음에 요거 토출구 여기 해가지고 캐빈 안이 따뜻합니다. 요 디 투를 틀어놓으면 뭐 온도가 올라가면 거의 약하게 돌고요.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여기서 어, 기름, 어, 한, 한, 한 칸 좀 넘게 내려갔습니다. 기름이 한 칸 좀 넘게. 그러니까 기름도 뭐 그렇게 많이 먹는 건 아니에요. 아, 여기도 꽃이 있네. 아, 여기 시골집에 할 일이 많아서 제가 요즘에 안 나가고 여행을 안 가고, 동생, 동생이 퇴원했습니다. 참. 야, 일 년 만에 또 퇴원했습니다. 작년 일 년 반 만이군요. 작년 유월 달에 제주도 여행하고 다시 입원했으니까 일 년 반 만에 퇴원해 가지고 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아, 이거 봐. 이쁘다. 단풍. 빨갛게 단풍이 이쁘죠? 아, 물은 여기서 그냥, 여기 물 전기 뭐 그냥, 아, 여행 안 가도 여기 경치 좋습니다. 보시면 주위가 다 산이에요. 주위가 전부 산입니다. 아, 안 나가도 뭐 여기서, 어, 지내도 꼭 여행한 거, 여행하는 것처럼 뭐 괜찮습니다. 아, 주위가 쫙 둘레가 사방이 다 산입니다. 산이고, 고양이들 있고, 고양이 세 마리, 그 다음에 강아지 세 마리.
야, 이 밤 깐 거 보시죠? 이거 밤 보세요. 이거 엄청나죠? 여기는 고구마. 고구마는 별로였습니다. 고구마는 별로고, 밤이 이거 보세요. 이 껍질, 여기 밤 껍질, 밤까지 이렇게 쭉 해놓은 거. 이거 지금 어 많이 태우고 조금밖에 없는 겁니다. 진짜 이 나무 하나에서 나온 겁니다. 이 나무 하나에서. 이 나무 엄청, 이게 십, 한 십, 이게 한, 한 십사, 오 년 정도 된 나무인데요. 아유, 뭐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나무 하나에서 이렇게 많은 밤이 떨어지는 건 참 놀랍습니다. 놀라워요. 그래가지고 주위에 지인들 쫙 나눠줬습니다. 지인들 다 택배를 보내줬어요. 아주 좋아라. 난리입니다, 난리. 밤이 엄청 큽니다. 왕밤이에요, 왕밤. 그러니까 이만 조그만 바구니로 파는, 시장에서 보니까 팔천 원에 팔더라고요. 조그만 이만한 바구니에. 그러니까 그거에 한, 내가 보니까 한 백 배 넘게, 어, 여기 떨어졌으니까 백 배, 백 배면은 팔천 원, 팔만 원, 팔십만 원. 야, 한 팔십만 원 된다는 겁니다. 엄청나죠? 엄청나. 아, 어제 창고 정리도 하고 쓰레기도 버리고. 어, 제 동생 <laughs> 강아지하고 산책하고 왔어요. 아, 밥 열심히 먹는구만. 어? 자, 우리 곰돌이 어딨나 보자. 우리 곰돌이가 뭐하나? 아, 곰돌이 감옥을 만들었습니다. 하도 탈출을 해가지고 주위에 이게 싸움을 잘해서 탈출하면 주위 동네 강아지들을 다 물어가지고 아주 난리 납니다. 큰, 큰 개들 있죠? 큰 개들, 작은 개들은 안 물어요. 큰 개들. 얘한테 막 짖고 위협하는 개들은 가서 막, 막 그냥 물어놓습니다. 그래가지고 동네에서 아주 그냥 혼났습니다. 응? 그래서 감옥을 이렇게 제가 그냥 있는 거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위치를. 원래 저쪽에, 저쪽에 있었는데요. 이쪽에 이렇게 감옥을. 야, 곰돌아 일로 와봐. 야, 지금 삐졌습니다 지금. 어? 감옥에 넣어가지고. 어? 야, 어제 정리를 많이 했는데 저쪽에도 강아지들 있죠? 강아지 한 마리 저쪽에도 있죠? 아, 이거 땔감 주워 놓은 거. 야, 제 차는 여기 있습니다.
카니발 새로 이번에 한 달 됐는데요. 뽑은 지 한 달 됐는데, 아, 아주 끝내줍니다. 차 마음에 들어요. 카니발이 이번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뭐, 생, 이 기대 이상입니다. 기대 이상으로, 어, 차 성능도 좋고 잘 나가고 아주 소리도 조용하고, 어우, 승용차 타는 느낌. 아주 very good입니다. 카니발, 아, 강추입니다. 강추. 아, 강추하는 카니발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산? 앞에 다 산입니다. 여기 주위가 다 산이에요. 여기 산속입니다. 산속. 바로 도로는 바, 도로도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워요. 근데 단점은 좀 시끄러운 거. 시끄러운 게 단점. 근데 뭐 잘 때는 뭐 차 통행이 많이 없으니까 잘 때는 뭐 조용해요. 이제 낮에, 아침 낮에 좀 시끄러워요. 어, 여기 멧돼지가 어제 멧돼지 큰 거 한 세 마리가 저쪽 어, 과수원 쪽에 내려와가지고, 야, 엄청 큰, 큰 멧돼지입니다. 야, 여기 노루, 고라니, 멧돼지 엄청 많아요. 여기가 장례산밭. 여기가 여기 길, 여기는 관리를 안 해가지고 지금 장례산밭입니다. 여기가. 아, 은행나무 있죠? 저희 여기는 저희 고추밭. 고추 완전히 망했습니다. 여기는 소나무 조경. 땅, 여기 뭐지 이게? 콩. 콩밭. 콩밭 어마어마하게 넓죠 여기? 캠핑카 여기. 아, 도로 차들 보세요. 야. 아, 상쾌한 아침입니다. 아, 상쾌해. 여기 공기는 진짜 좋아요. 저 소리만 아니면 뭐 완전 산속인데. 캠핑카는 여기서, 여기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여기 나와서 나갈 때는 여기로 올라가서 후진해서 여기로 후진해서 이렇게 나갑니다. 주차할 때도 이렇게 들어와서 후진으로 들어가고, 주차할 때는 파킹은 아주 편해요. 나갈 때 조금 이렇게 해서 또 후진해서 이렇게 나가야 되니까. 그래도 뭐 캠핑카 전용 주차장이 있다는 거. 저희 이거 아들하고, 어? 아들하고 둘이서 만든 겁니다. 이거 캠핑카 주차장 돌 깔고요. 그냥 허접하게 만들었어요. 한 이백 들은 것 같은데 돈이 문제가 아니고, 아, 개고생했습니다. 개고생. 한 일주일을. 아유. 여기 자전거 보이시죠?
주차장 넓죠? 여기 차 한 다섯 대, 여섯 대는 될 수 있어요. 어. 아이고, 어, 검, 곰돌아. 아이고, 눈탱이가 부어가지고, 어? 싸우다가, 아이고, 눈탱이가 부었어요. 아주 일장입니다, 일장 아주. 싸움 아주 엄청 잘해요. 개싸움 일 위. 어휴, 아, 얘보다 더 큰 개도, 어? 그냥 박살 내놓습니다, 제가. 아이고, 연모. 물고기들. 물고기들 엄청 많아요. 으아. 잉어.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지. 야. 야, 저런 것도 있어요, 물고기가. 저런 물고기. 때로 있죠, 때로 여기. 추운지 저기에만 모여 있어요. 어, 어. 그거는 제가 만든 여과기입니다. 물 여과기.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 대충. 펌프로 해서 물 이렇게 올리고, 어, 기포기 조그만 거 갖다 놓고, 기포기를 좀 큰 걸 갖다가 놔야 될 것 같아요.